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5학년 2학기 평균을 어떻게 이용할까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학 시간에 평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두 가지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모든 자료의 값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자료의 양이 많은 쪽은 적은 쪽으로, 그리고 자료의 양, 값이 적은 쪽은 많은 쪽에서 가져와서 모든 자료의 값을 똑같게 만들어준다고 했었죠. 그때의 그 값이 바로 평균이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모든 자료의 값을 더해서 무엇으로 나누면 되었었나요? 모든 자료의 값을 더한 값과 바로 나누기 자료의 수만큼 나눠주면 바로 이게 평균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여러분이 그때그때에 골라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1번으로 빠르게 풀릴 때가 있고 2번으로 빠르게 풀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이 방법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이 두 가지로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슬기네 반에서 책을 가장 많이 읽은 반, 읽은 독서왕 모둠을 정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그럼 어떤 모둠에게 이 독서왕 모둠을 줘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읽은 모둠이라고 하니까 그럼 가장 많이 읽은 모둠이 어딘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보니까 바로 여기 모둠 5가 50권으로 가장 많이 읽었는데요. 만약 이 모둠 5에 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렇죠. 바로 여기 모둠 1, 2, 3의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 선생님, 모둠 5의 친구들은 5명이잖아요. 근데 우린 4명이란 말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럴 때 뭐를 이용해서 구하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이럴 때 바로 평균을 이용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각각의 모둠, 총 6개의 모둠이 있는데 이 모둠의 평균을 구해봅시다. 자, 이럴 때는 전체 자료의 값이 있고 또 자료의 수가 있네요. 그럼 이럴 때는 선생님이 설명한 이 두 번째 계산의 방법을 이용하는 게 편하겠네요. 그러면 전체 자료의 값인 24에서 4를 나누면 평균은 6이 되겠죠. 자, 그리고 44에서 4를 나누면 평균은 그렇죠, 11이 되겠고요. 그리고 28에서 4를 나누면 그렇죠, 7이 되겠고요.
25에서 5를 나누면 그렇죠. 5가 되겠고요. 50에서 5를 나누면 10이 되겠고 45에서 5를 나누면 9가 되겠죠. 아하, 이렇게 보니까 어떤 모둠이 독서왕 모둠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 모둠의 친구들이 독서왕 모둠을 받아야 공정한 것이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평균이 필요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평균을 구해서 그것을 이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준기네 모둠과 연수네 모둠이 대출한 도서의 수를 나타낸 표라고 해요. 여기는 준기네 모둠이 읽은 거고 여기는 연수네 모둠이 읽은 건데 이 표를 잘 보니까 여기 슬기네 모둠, 아니 연수네 모둠에서 슬기에 이 권수가 몇 권인지 나와 있지 않아요. 문제를 더 읽어볼게요. 두 모둠이 대출한 도서의 평균이 같을 때, 다시 두 모둠이 대출한 도서 수의 평균이 같을 때 슬기가 구한 대출한 도서의 수를 구해보자고 했습니다. 아, 준기네 모둠의 도서의 평균과 연수네 모둠의 대출한 도서의 평균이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슬기가 몇 권을 대출했는지를 구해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무엇을 먼저 구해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준기네 모둠의 평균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풀 때는 먼저 여러분 멈춤을 해놓고 문제를 푼 다음에 그 다음에 꼭 문제의 해답을 같이 선생님하고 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풀었죠? 네. 그러면 여기 준기네 모둠 4명이지요. 자료값을 모두 더해봅시다. 자, 2 더하기 5 더하기 1 더하기 4죠. 그리고 4명이기 때문에 나누기 4를 해줍니다. 그럼 2 더하기 5는 7이 되겠고요. 7 더하기 1은 8이 되겠고 8 더하기 4는 12가 되겠네요. 그러면 준기네 모둠 총 12권을 대출한 것이죠. 근데 4명이 대출한 거니까 바로 평균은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기네 모둠이 평균 3권을 빌렸다는 것은 연수네 모둠도 평균 3권을 대출했다는 것이 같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때에는 어떻게 구해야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우고 다시 한번 이번엔 연순의 모둠을 계산해보죠. 자, 여러분 이거는 좀 우리가 거꾸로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평균 3권을 빌렸다는 거예요. 그럼 자료를 우리가 평균을 구할 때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해서 자료의 수만큼 나누는 것이었죠. 한번 그럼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해본다 해봅시다. 자, 연수는 2권 더하기 슬기는 모르니까 네모라고 하고요. 더하기 예슬이가 5권 더하기 승규가 4권 더하기 석진이가 1권을 읽었네요. 자, 이 값을 모두 더한 것을 몇 명으로 나눠야 돼요? 저 5명이 읽은 거죠. 그럼 이렇게 구하면 평균이 나오는데 평균이 몇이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3이라고 했어요. 아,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수가 바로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수를 5로 나눠서 3이 되려면 이 수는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이 수가 15가 되어야 나누기 5를 했을 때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연순의 모둠이 총 읽은, 대출한 도서의 수가 15권이 되려면 슬기는 몇 권이 돼야 될까요? 계산해보면 자, 2 더하기 5는 7이고 그리고 7 더하기 4는 11이고요. 11에 1을 더하니까 바로 12가 되겠죠. 아, 그러면 12에서 15가 되려면 바로 3이라는 숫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슬기는 3권을 대출했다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평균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의 자료의 값도 구할 수 있다는 것 이해했나요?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됐다면 영상을 다시 뒤로 돌려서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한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함께 풀어볼 텐데요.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보고 어느 쪽이 더 편리한지, 더 여러분이 풀기에 쉬운지 한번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풀어왔던 두 번째 그 계산의 방법으로 풀어볼 거예요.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연수가 섭취한 열량을 나타낸 표입니다. 여기서 열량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킬로칼로리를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 음식이 우리 몸에서 이제 에너지를 내는 것이 되죠. 그걸 바로 이제 열량이라고 하는데요. 이 열량이 연수가 5일 동안 섭취한 열량의 평균이 5학년 여학생 하루 열량 섭취 권장량인 2000칼로리와 같을 때 연수가 금요일에 섭취한 열량은 얼마일까요? 를 묻는 문제네요. 이 문제는 우리가 아까 먼저 풀어왔던 문제와 비슷한 문제죠. 평균을 통해서 이 자료의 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자, 그런데 문제가 좀 여러분이 이해 안 될 때는 잘 어떤 내용인지 알 때는 정리해보는 것도 중요해요. 자, 다시 한번 선생님 정리해보면 연수가 5일 동안 섭취한 열량의 평균이 얼마라는 거예요? 바로 2000kcal라는 거죠. 그러면 그 2000kcal가 나오려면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열량을 다 더해서 나누기 5일이니까 5일 나누기 5를 한 값이 바로 2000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섭취한 열량의 양을 구해보죠. 자, 월요일은 1950kcal, 1950 더하기 1900 화요일 더하기 수요일 2100 더하기 목요일 2150 더하기 금요일은 얼마인지 아직 몰라요. 네모. 자, 이렇게 더해서 나누기 5일 동안 5니까 이렇게 한 값이 얼마라는 거예요? 평균인 2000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직 금요일은 알지 못하지만 5일 동안 먹은 요 양은 알 수 있겠죠. 이것을 더해서 5로 나누었더니 2000이 된 거니까 반대로 2000 곱하기 5를 하면 이 값을 알 수 있는 것이 되겠네요. 그럼 이 값은 얼마인 거예요? 2000에 5를 곱하면 그렇죠. 만이 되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만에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을 빼면 금요일에 열량을 구할 수 있겠네요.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1950 더하기 1900은 3850이 되겠네요. 그럼 3850에다가 2100을 더하면요, 5950이 되겠죠. 5950에 2150을 더하면요, 바로 8100이 됩니다. 자, 그러면 8100에서 만이 되려면 얼마를 더해줘야 되나요? 그렇죠. 정답은 그래서 바로 1900이 되는 거예요. 1900. 금요일에 먹은 열량은 1900이 되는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우선 우리가 1900이라는 답은 이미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또 이 1900을 이렇게 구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평균이라는 것은 모든 자료의 값이 똑같이 만드는 거, 이게 평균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지금 이미 평균이 2000kcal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2000kcal가 아닌 곳을 2000kcal보다 높은 곳에서 옮겨줘 보는 거야. 자, 보니까 여기 수요일은 2100이고 화요일은 1900이네요. 그럼 100을 줄 수 있죠. 그럼 여기도 2000이 되고 여기도 2000이 되겠네요. 자, 보니까 여기 월요일은 1950이에요. 그리고 목요일은 2150이에요. 그럼 50을 줘서 평균을 만들어줘요. 그럼 여기는 2000이 되겠고 여기는 2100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미 여기가 평균 2000이 됐으니까 목요일도 2000이 되고 금요일도 2000이 되려면 여기에 얼마가 와야 될까요? 그렇죠. 2100을 받아줄 1900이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900이다. 자, 여러분 먼저 푼 방법하고 이 두 번째 푼 방법 중에 어떤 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훨씬 더 간단하고 또 쉽다라고 느낄 수 있나요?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정답의 방법에는 뭐 꼭 정해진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때그때 풀 때마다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정확하게 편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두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 연습 문제를 통해서 오늘 배운 내용 잘 이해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영이네 반에서 모둠별로 받은 칭찬 도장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칭찬 도장의 평균이 가장 높은 모둠은 어느 모둠일까요? 아, 보니까 90개. 모둠 5가 제일 많네. 정답은 모둠 5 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는 거죠. 그쵸? 바로 평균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먼저 문제를 풀고 정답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간단하죠? 평균만 구하면 되는 문제예요. 그러면 모둠 1은 평균이 얼마예요? 56에서 4로 나누는 거죠. 그럼 평균은 14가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모둠 2는 64에서 4를 나누면 16이 되는 것이죠. 자, 모둠 3은 65에서 5를 나누니까 평균이 13이 되겠고요. 모둠 4는 70에서 5를 나누니까 역시 14가 되겠고, 모둠 5는 90에서 6을 나누니까 평균이 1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평균이 가장 높은 모둠 어디입니까? 모둠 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높은 모둠의 모둠 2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혼의 모둠의 턱걸이 기록인데요. 자, 이 턱걸이 기록이 평균이 9번일 때 그럼 연희의 턱걸이 기록은 몇 번인지 이 연희의 기록을 구하는 것이네요. 역시 평균은 이미 주어졌습니다. 자, 여러분이 한번 풀고 문제를 같이 해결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푸는지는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한 것이 되겠죠. 자, 먼저 평균이 9라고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값이 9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보니까 이 정화가 5, 5번으로 제일 적네요. 그리고 민영이가 13번으로 제일 많으니까 자, 여기 이렇게 4개를 준다고 해보죠. 자, 그러면 민혁이는 9개가 되고 정화도 9개가 되네요. 자, 그리고 둘 다 평균이 맞았죠. 보니까 이제 인성이가 지호한테 준다고 생각해봅시다. 2개를 주면 되겠네요. 2개. 그러면 인성이도 9개, 지호도 9개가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연희도 몇 개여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평균이 9개이기 때문에 모두와 똑같으려면 9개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희는 9번을 한 것이 되겠죠. 또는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모든 자료의 값을 더한 값이 평균이 9가 되기 위한 계산식을 세워서 풀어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법을 이미 알았기 때문에 이 평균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것 수고 많았습니다.